방송 시작할게요.
음. 음.
이걸로 아마 채팅 안 보일 텐데.
어차피 거기서 채팅 안 보일게요. 나오는 건가요? 나오네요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조은지입니다. 오늘은 어, 이즈립 제품 으로 인사를 드릴 거고요. 퓨어 내츄럴 앤 미네랄 립케어와 클리닉 라임 클렌징 폼 오늘 준비를 했어요, 여러분들. 어, 근데 지금 오랜만에 제가 무궁화 방송 들어왔는데 뭔가 바뀌었네요. 그쵸? 어? 방송. 아, 특이하게 좀 바뀐 것 같아요. 요, 요 구성이. 음. 그래서 네, 여러분 반갑고요. 아, 사실 저는 그 이, 이 제품, 개인적으로 이즈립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. 특히 <laughs> 이 립글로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엄청 뭐라고 할까요? 입술이 탱글탱글하게 보이고 싶은 날에는 항상 이 제품을 사용해서 꼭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요. 클렌징 폼 같은 경우에는 워낙 제가 좀 요즘에 피부에 신경을 쓰는 터라 좋고 좋은 제품을 찾아다닌 결과 이 라임이 들어가 있는 이 클렌징 폼이 또 좋다는 소문을 막 듣고 있던 찰나에 이즈립에서 라임 클렌징 폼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것도 되게 써보고 싶다. 그래서 한번 몇 번 시연을 해봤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좀 굉장히 여러분들께 좋은 제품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오늘 어, 어, 방송 정보가 이상하네.
지금 상품 구매하기를 보면요, 립 케어밖에 안 뜨거든요. 그래서 혹시 보고 계시다면 요거 한번 수정을 부탁드리고요. 아, 먼저 이즈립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조금 아시고, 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이게 뭐 깔맞춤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오늘 초록색 옷을 입고 왔어요. 근데 이 이즈립 브랜드 자체도 워낙 이렇게 립이라고 하죠. 입, 거기서 따온 그런 brand name이라서 굉장히 파릇파릇 초록초록 이런 느낌이 있는데 어, 굉장히 좀 잘 입고 온 것 같습니다. 뿌듯합니다. <laughs> 뿌듯하고요. 어, 저는 이즈립이라는 브랜드가 굉장히 좋았던 건 제가 처음에 이 제품, 이즈립에서 나온 제품 중에 제일 먼저 써봤던 게 타투 아이브로우였어요. 무궁화에서 소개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타투 아이브로우를 처음에 사용을 했었어요. 그냥 왜냐면 워낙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여성들은 이 눈썹에 굉장히 민감한 편입니다. 아시다시피 눈썹이 비어있을 수도 있고 좀 특히 끝으로 갈수록 좀 눈썹 숱이 많이 없거든요. 저도 그래요. 그래서 제가 막 피부가 더러운 편도 아니고 깔끔한 편인데 생얼로 돌아다니다 보면 눈썹이 텅텅 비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파 보인다는 말을 듣고 어, <laughs> 뭔 일 있냐, 왜 이렇게 좀 애가 맹숭맹숭해 보인다 이런 말을 많이 들었었어요. 근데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타투 문신을 하시잖아요. 눈썹 문신. 근데 솔직히 그거 아프거든요. 아파요. 전 해보진 않았지만 아프고 좀 번거롭고 또 비용도 비쌌기 때문에 그 이즈립에서 나왔던 이 타투 아이브로우를 사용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요즘에 또 한창 그 타투에 들어가 있는 그런